이거 어떠세요? 도쿄도쿄.
도쿄 도쿄.
마닐라에서 일식이 굉장히 필리핀 음식만큼 인기가 많거든요. 이거 60년 된 프랜차이즈인데 어떠세요? 노포, 도쿄도쿄.
아, 도쿄 도쿄. 이거 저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 제가 일본 여행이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좀 일본에 대한 제가 약간 거부감이 좀 있습니다.
290페소 가격도 좋죠. 굉장히 과학적이네.
네네. 그리고,
한국 프랜차이즈 레오피자 이거 어때요? 요번에 프랜차이즈 정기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제가 또 피자를 잘 못 먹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야, 네가 먹어? 손님이 먹지?
일단은 주인이 음식을 사랑하고 좋아해야지 손님한테 접수할 수 있는 거죠.
이거 1인용으로 이렇게 아주 잘 나왔잖아요.
진짜 먹음직스럽네요, 솔직히 얘기해서.
예, 어떠세요? 이거 한국 업체예요. 레오피자라고 하면.
아니, 먹음직스러워요. 근데 가격을 한번 볼게요.
테이크아웃 하기도 좋고.
100, 이게 소세지 좋아하죠? 170, 라지가 170페소면 제가 정확하게 지금 환율 계산이 머릿속에 금방 안 되니까 5천, 4천 원 정도 되네요?
페소.
이거 먹을 만해요.
4,000원이나 하는데?
아니, 제가 어제 사실 다니면서 길거리에서 커피 한 잔 먹는데 막 3,000원씩 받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물가를 처음에는 너무 낮게 봤는데 너무 낮은 물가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4,000원에 이 정도면 저는 안 하죠.
이거 하실 거예요? 왜요?
제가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어떻게 손님한테 권합니까?
아, 이러면서 망하는 거야. 손님이 좋아하는 걸로 해야지.
아니죠.
Hello po.
그런 직업의식이 있어요.
Magandang umaga po sa inyo lahat. Is it Korean brand?
Yes po, sir.
Yes po? 사장님, 스바루 어떠세요?
스바루는 자동차 브랜드잖아요, 일본에. 아, 여기 식당이네요. 똑같은.
우리나라 옛날에 코엑스에 스바루 있었잖아.
아, 예, 예. 저기 일본 스타일 저기 뭐 피자집이네요.
아니, 미국.
미국이에요?
그 다음에 주스커피, 말레이시아 넘버원이고 필리핀에서 지금 스타벅스 잡으러 들어와서 장사 겁나게 잘 되고 MZ들 엄청 많은데 이거 어떠세요? 이거 프랜차이즈 가능합니다.
이런 커피 전문점은 너무 많아요. 너무 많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하는 것보다 한국의 메가커피랑 컴퍼스 커피 인수했잖아요, 졸리비 그룹에서. 저는 사실은 한국에서 널 백다방 같은 게 입점하면 대박 나지 않을까. 한국에서 아, 있어요.
여기 입점에 있는데요?
백다방 이미 들어왔어요?
예, 예.
백 선생님이 여기까지 마술을 펼쳤단 말이에요? 아, 그런.
이호용 편집하겠습니다. 개소리 해가지고.
왜 계속 따라하면.
마수라니. 잠깐 푸드코트 들어가서 한번 한인 업체가 있는지 한번 살펴봐 주실래요?
아, 푸드코트. 이 식당 중에서 한국 식당이 뭔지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맞출 수 있는지 한번 봐.
아이, 한국말로 돼 있는데 무슨 개소리 하고 있어.
아니요. 아니요. 진짜 한국 사장님이 하는 식당.
예, 들어가 보세요 한번. 본인이 생각하는 거 그냥 말씀하세요.
아, 이거는 한국 사람이 사장님일 수도 있겠다라는 브랜드 하나 찍어볼게요.
오마이 치킨, 오마이뉴스에서 하는 거.
이거는 당연히 한국 사장님 될 확률이 크지만 저는 이건 한국 사장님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타이완 베스트.
타이완 사장님이요. 미스터 김밥, 김밥 얼마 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는 뭐, 이거 당연히 한국 사장님이겠죠.
미스터 김밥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시스템이 잘 돼 있다고 보는데 인덕션으로 해가지고 여기 sizzling plate 같은 체제죠. 저 이 브랜드 상당히 좋아합니다. 미스터 김밥. 가성비 굉장히 좋죠. 4명 오면 639페소고 혼자 왔을 때 159페소에 먹을 수 있는데 이거 어떠세요? 미스터 김밥?
가격이 지금 김밥 한 줄에 최소 가격이 3,000원이거든요.
예.
거의 한국도 지금 3,500원, 4,000원이 옛날에 김밥 천국이 지금 천국이 하느님 옆으로 가가지고 더 이상 천국이 아니에요.
예. 김밥 지옥인가요?
김밥 지옥, 김밥 지옥이죠. 그 가격이 3,500원, 4,000원인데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상당히 물가가 비싼.
예. 아니, 저거 싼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필리핀 물가가 좀 상대적으로 좀 비싼 느낌이다.
이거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굉장히 좋은 시스템. 제가 팬인데.
이거는 제가 할 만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고 제가 자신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제가 잘 말거든요. 회사도 말아먹고 김밥도 잘 말고. 네.
미스터 김밥 사장님, 제가 연락 드릴게요. 제가 누군지 아는데 이거 하시겠답니다.
한국 사장님 맞죠?
네, 한국 사장님 맞습니다. 김씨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름이 밥이고.
아, 그러세요? 그럼 밥김이네요.
그 영어 이름은 밥김이네. 로빈슨 말라떼 BBQ 치킨 LCS 그룹 여기 재벌이 운영하는 BBQ 치킨이 치고 들어왔네요. 자, 어떠세요? 가격부터 확인하십시오. 세트 메뉴 독사같이 짜놨죠?
아, 200페소.
299페소에 닭 주고 김치 주고 밥 주고. 근데 이거
근데 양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요?
예.
4piece 뭐 이런. 왜냐면 가격이 너무 싸요. 한국에서 지금 닭 한 마리에 아무리 싸도 15,000원, 20,000원인데
그럼 이거 진짜 싸네. 김치도 주고.
너무 싸요.
가성비 되게 좋은데?
7,000원, 8,000원 밖에 안 하니까.
This one is 8 pieces of chicken and 2 rice, 2 side. How much is it?
579.
아, 299페소에서 시작하는 거지.
아, 290 스타트.
299 is for solo.
이게 거의 600페소예요.
아, 그러니까 저기 뭐야, 4piece가 한 8,000원 정도 하고 16piece니까 4배 하면 32,000원 이렇게 되겠네요. 대충. 아,
근데 김치는 궁금하네요.
For family, 1,099.
BBQ가 김치 어떻게 하는지. 여기는 그 한류 열풍 타가지고 히밥이 BBQ 치킨 먹고 있고, 그 다음에 드라마 같은 거 해주고, 여기는 BBQ 치킨 proper가 아니라 grab and go라고 express 메뉴인데, 이제 오케이? 보시면 호구 형님, 이거 한국 BBQ랑 비슷한가요? 저는 치킨을 안 먹어서 잘 모르는데.
모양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예, 튀긴 게 겉모양 똑같아요.
아닌데, 나 겉모양이 다른 것 같은데?
아니, 이거는
이 닭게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치킨집의 닭게장은 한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정말 닭들의 향연이네. 닭대가리 아닙니까? 여기서 치킨 먹으면서 닭게장 국물에 해장합니까? 이거는 좀, 예, 이거는 조금.
저거 제가 먹어봤는데 신라면 맛이에요. 이거 어떠세요? 김밥, 스팸 김밥 BBQ에서.
근데 저는 이 BBQ 정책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닭으로 승부해야지 이 잡다한 것들 갖다 놓고 사이드 디시로 자꾸 팔아먹으려는 거는 그만큼 닭에 별 자신이 없는 느낌이 딱 받아요. 그리고 이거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좀, 디스플레이지만 여기다가 저기 기름을 칠해야죠.
이 디스플레이잖아요. 아이, 트집 잡지 마, 디스플레이야. 이거 어떠세요? 이 음식, 튀긴 음식들.
이런 것들 보면 이게 지금 분식집이지 닭집이라고 생각되지 않잖아요. 이거 별로입니다. 이런 거.
이게 이제 초짜들의 문제가 저렇게 해야지 필리핀에서 장사가 잘 되거든요.
Hi sir, good morning.
필리핀은 닭으로 승부하면 안 됩니다. 다 겁나 잘해요. 이거 하실 거예요?
아, 저는 안 합니다.
왜?
한국에서도 BBQ를 한동안 먹다가 안 먹었어요. 그리고 한국 BBQ 프랜차이즈 여기가 좀 다른 거죠?
같아요.
한국에서 BBQ 프랜차이즈는 몇 년 지나면 인테리어 새로 하게 해서 돈을 왕창 뜯어가요. 그래서 저는 이미지가 좋지 않아요. 뭐 BBQ 카페라고 하나 또 이름 바꿔가지고 인테리어 다시 해라. 물론 프랜차이즈 그런 거 많이 하지만 제 동네 BBQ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뭐 좀 2년 지나면 인테리어 다 바꿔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남는 게 없다.
아하.
남을만 하면 인테리어 갈아엎고.
BBQ는 악덕업자다. 이 망이나살 프랜차이즈 어떠세요? 필리핀 국민 브랜드.
아니 딱 봐도 좀 먹고 싶은 느낌이 좀 들어요. 왜냐면 현지 음식도 좀 먹어보고 싶은, 대부분 뭐 일식 먹어라, 베트남 쌀국수 먹고 있고 사람들이 관광 와서 필리핀 이랬는데 이거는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아, 그래요? 망이나살을 안 먹어보셨어요?
저 처음 봐요, 솔직히. 저 된장찌개, 고추장 뭐 이런 것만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필리핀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입니다. 이거보다 맛있는 음식은 없어요.
참고로 제가 20년 전에 왔다 갔어요. 그래서 <laughs> 기억이 없습니다.
아, 20년 전에는
이런 걸 먹었다는. 예, 이런 걸 먹었다는 기억이 없어요.
일로일로에 가게 하나만 있었는데 지금은 재벌이 됐죠. 이거 목마르시면 이거 하나 사드세요. 이거 겁나 맛있어요.
이런 거.
코코 주스.
아, 제가 말한 오렌지 주스 막 직접 착즙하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바로 여기서 해가지고 페트병에다 주는 거.
이게 비싸긴 한데 맛있습니다.
이 동남아에서 한 5,000원 전후면 먹었거든요. 이게 500리터. 이거 하나 같이 하실래요?
예, 하나 코코 주스.
아, 제가 한번 쏠게요, 오늘. 예. 코코주스로?
예.
아, No, it's shake. Shake. 쉐이크?
아니죠. 이걸 먹어야죠.
아, 코코주스.
내추럴.
예. Natural. 예. Two. 그러면 110페소.
110페소네요. 돈은 있으세요?
제가 해외 요즘 필수품 신용카드를 갖고 왔어요. 신용카드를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호구형 진짜 철이 없네요. 신용카드로 결제하겠답니다. 참 되겠다.
근데 카드 리더기가 없네요. 아, 여기서 너무 없어 보이면 안 되니까 현금으로 결제하겠습니다.
근데 이 꾸야가 코코넛을 지금 즉석에서 갈아버리네요.
그래. 아, 동남아 이렇게 먹는다고요.
Wow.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먹는데 좀 같이 가자. 바로 해주는 거예요.
Wow, wow, wow.
오렌지도 직접 거기 그 자리에 짭니다. 근데 자꾸 꽃남이 아빠는 거기다 설탕을 넣는다고 하는데 절대 그러지 않아요. 동남아에서는 네네네.
방콕에서 그 오렌지 주스가 설탕을 안 넣는다고 하는데 댓글 달아주세요.
안 넣어요. 바로 착즙해서 줘요.
달라왕. 근데 저기 설탕 있는 건 뭔가요?
아, 그거는 네, no sugar, no sugar라고 얘기해야 돼요.
저 설탕 뭐예요? 저 설탕?
예, no sugar.
저 sugar가 왜 있나요? Natural인데?
저거는 필리핀 사람들 중에서 설탕을 희망하면 yes sugar, 설탕을 희망하지 않다 no sugar.
말이 바뀌었죠. 설탕을 본 다음에 약간 당황했어요, 호구 형이.
필리핀 좀 다르네요. 설탕도 있네요.
그 오렌지 주스가 방콕 길에서 먹으면 겁나 맛있는데 오렌지 주스의 당도로는 그 맛을 못 냅니다. 설탕 다 섞어요. 안 볼 때. 뭐야, 밑장을 빼네? 미리 다 해놨잖아. 근데 이 꾸야 되게 뭐라고 할까, 일도 잘하는 것 같고 되게 귀엽지 않나요? 꾸야, you are guwapo. Pogi. 자기가 잘생기지 않아 봐요. 좋아도 안 해요. 지금 호구 형이 인정했습니다. 이거 natural 먹더니 고로쇠물이라고 하네요.
네, 네, 안 달아요.
맛없다고.
그냥 고로쇠물 먹는 느낌. 건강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태국에서 길거리에서 파는 오렌지 주스 설탕 섞었어요? 안 섞었어요?
그거는 안 섞었어요. 그거는 안 섞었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달아요?
달아요. 특히 많이,
<laughs> 자연상태 오렌지가 그렇게 달다고요?
네, 많이 거른 다음에 먹으면 더 달아요. 힘들어서.
저 호구 형님, 저 공차 프랜차이즈 어떤가요? 공차 겁나게 맛있잖아요.
공차 한국에 너무 많아요.
네, 여기서 어떠세요, 공차?
저는 이런 거는 별 매력을 못 느끼겠어요. 현지에 특화된 것도 아니고 너무 흔해 빠진 거를 여기서 그냥 어설프게 돈만 날리고 나올 것 같아요.
공차 안 해요?
아, 저는 안 해요.
네.
공차는 추천하지 않아요.
호구 형님 정확히 짚었습니다. 공차가 요새 장사가 안 돼요.
아, 제 말이 맞다니까요.
네, 가격이 좀 비싼 편이고 사람들이 그렇게 장점을 못 느껴요.
제가 3초를 보면 견적이 나와요. 될지 안 될지.
그 다음에 저 제리스 레스토랑, 한국 관광객들이 제일 좋아하는데 이거 프랜차이즈 어떠세요? 제리스 그릴? 필리핀 음식? 처음 보시죠?
저 처음 봅니다. 처음 보는데 관광객들이 와서 먹을 만은 해요.
네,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왜냐면 특이하니까. 근데 이걸 한국에 수입하거나 한국인이 운영하는 거는 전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제리스 그릴.
여기서 하는 거는 글쎄요, 한국인이 잘 운영할 수 있을까요? 한국 관광객?
이 프랜차이즈예요. 제리 사장님이 운영하는 거예요.
Excuse me, how many Korean visit here this day?
It's Filipino cuisine, sir.
So many Filipino come here?
Filipino restaurant. Yeah.
야, 한국인들 많이 안 온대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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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re is a lot of Koreans coming here.
Yeah, but our food is Filipino.
예.
Yeah, but there is a lot of Korean customers, right?
Yes.
이거 호구 형 이거 잘못 잡고 있죠?
We love squid.
다시 물어보세요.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
아니, 제가 그 성문 English를 했기 때문에 필리핀 영어랑 좀 안 맞나. 저희 좀 약간 영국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시장 조사하시면 안 돼요. 여기 한국 사람 겁나 많이 오는데 저 사람이 필리핀 음식 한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헬시 샤브샤브 어저께 라켈 가서 드셨는데 어떠세요?
아, 그거 맛있었어요. 맛있었는데 사실 거의 점심 때 한 세 테이블밖에 없는 게 저희는 많았는데.
에이씨, 오픈하자마자 바로 가놓고 무슨.
아, 11시 넘으면 점심 아니에요?
아니죠. 12시 넘어야 점심이죠.
아무튼 건강식이고 가성비도 좋고 괜찮아요.
이거 하실 거예요?
샤브샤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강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헬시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샤브샤브인데
네. 일단은 뭐 healthy 써 있으면 믿음부터 가요. 한국에 스세권이라고 하잖아요. 뭐 사실 스타벅스 있으면 끝장나는 거죠.
아직도 스세권이라고 해요? 한국에서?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최근 몇 년 동안 사람들 잘 못 만났기 때문에.
그거 10년 전 아닙니까? <laughs> 코로나 전에나 그런 말이었어요.
네, 제가 코로나 이후에 사람들을 비대면으로만 많이 상대하다 보니까
요새 스세권 저 10년 전에 그런 말 들어봤는데 스세권이라 모르겠네요. 여기 제일 큰 요식업, 여기에 더본 백종원 선생님 같은 존재인 그 비스트로 그룹의 텍사스 로드하우스, 이거 어떠세요?
이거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고기를 좋아하고 뭐
일단 시스템 한번 보세요. 이거 프랜차이즈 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Hello po, can I shoot my YouTube? Thank you po. 이거 어떠세요? 이 시스템 고기를 고르는 거?
고기 고르는 시스템 방식 신선하네요. 사실 한국에서 고르진 않고 저는 이제 가장 큰 이거 립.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저 호구형 오른쪽에 픽업커피 좀 분석해 주실래요?
네.
이거 프랜차이즈 가능하거든요. 여기에서 지금 300개 넘긴
아니 전형적인 부스형 테이크아웃 커피 전문점이잖아요. 뭐 어디 가나 어느 나라나 다 있는 거죠.
이거 시스템 좀 봐주실래요? 시스템 어떤지? 기계를 이 픽업커피가 밀라노 라켓에서 산레모로 바꾸고 있더라고요. 산레모가 더 비싼 거거든요. 뭔가 내구성이 좋아야 되니까 산레모가 더 좋은가 봐요. 그 다음에 그라인더도 메짜라고 되게 튼튼한 걸로 해요. 굉장히 비싼 체재를 바꿨어요.
아, 시스템 무난하네요.
이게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50페소고 일반적으로 얘네들이 먹는 게 90페소라 가지고 가성비가 좋거든요.
아, 가성비 좋네. 50페소 가성비 좋네요.
예. 이거 하실래요?
아, 이런 것들 뭐 내주면 뭐 젊은 사장님들 뭐 소자본 창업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아니, 소자분은 아니에요. 그런 말 하지 말고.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아, 저는 할 것 같아요.
해요? 예.
사실은 더 크고 좋은 걸 하고 싶지만 자기의 그 경제적 상황이나 여러 상황에 따라서.
예. 근데 난 물어보고 싶은 게 왜 크고 좋은 거라고 싶으세요?
네. 일단 한국 사람들은 좀 뽀다고 나는 거 좋아하고 남한테 좀 보여지는 저희 사회적 위치가 있잖아요. 어디 또,
사회적 위치 되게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필리핀에 오면
제가 지금 여기 주말에 로빈슨 말라떼 사기꾼들이 많거든요. 그 사기꾼이 어떻게 사기치는지 제가 상황극을 한번 해볼게요. 이 호구형을 상대로. 제가 이제 필리핀 사람입니다. Wow! Hello!
어, hello?
아, <laughs> you know me, right?
Yeah. 어, yeah. I don't know. You know me?
I'm the security guard of your hotel.
Oh, yeah.
I've seen you.
Really? Oh, yeah.
Yeah.
Nice to meet you.
<laughs> Nice to meet you.
Yeah.
You know me. <laughs> I'm the security guard.
어,
I'm off day today.
아, security guard. 아, yeah.
Yeah.
Nice, nice.
My son is, today is my son's birthday.
Yeah, okay. 어, 음, 음.
Can you donate some money for me?
Yeah. Have no money. Sorry.
No money?
Yeah.
I know you got money.
I'm sorry. I'm sorry. Just sightseeing.
Please, it's a birthday.
Sightseeing.
It's a birthday.
Just sightseeing.
Please be generous.
아, I'm sorry, sorry. I'm Korean. I have no money. I just working.
이런 식으로 뭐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와가지고 아는 척을 해요. 그러면 우린 누군가 하죠. 그러면은 너 지금 묵고 있는 호텔 그 보안요원인데 오늘이 off day라 가지고 아들이 생일이다 그래서 돈 달라고 하면 한국 사람은 솔직히 보안요원 제대로 안 보기 때문에 막 100페소, 200페소 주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제가 당해서 100페소 줬습니다. <laughs>